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주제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천재지변이나 악독한 전염병 따위의 재앙이 있을 때 신자들이라고 해서 그 재앙을 받지 않고 불신자들에게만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신자들은 이때 재앙이나 어려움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며 어려움을 극복해내며 영적 축복의 계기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재앙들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임하는 것이며, 또 믿는 자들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있음을 확신하기 때문에 저자는 엄청난 재앙을 겪고 귀한 신앙 체험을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들은 환난 날에도 참 평화를 맛본다는 사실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란 지성소를 뜻합니다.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즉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사는 신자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생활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입니다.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시리라 하셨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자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 대하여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첫째, 저가 내가 저를 건지리라 하셨습니다. 둘째, 내가 저를 높이리라 하셨습니다. 셋째, 내가 응답하리라 하셨습니다. 넷째, 저를 만족해 하리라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지존하신 하나님의 은밀한 품 안에서 사는 자를 지키시며 높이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며 만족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